위험운전에 대한 교통사고 유형을 양형 기준을 신설했다고 하는데 그 양형 기준이란 무엇인가요?
음. 예, 예. 양형 기준이라는 것은 형사사건에 있어서 판사가 피고인에 대한 형을 정할 때 완전하게 구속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일정한 기준에 따라서 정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판단을 하는 법관에 따라서 양형이 너무나 크게 차이가 나는 경우에는 국민이 법원에 대한 신뢰감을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 일정한 그 범죄에 있어서는 이 정도 범위의 그 양형을 선고를 하는 걸 권고하는 기준을 발표하는데, 그런 권고 기준을 양형 기준이라고 부릅니다.
음주운전으로 교통사고가 발생하여 피해자가 상해를 입은 경우에는 그럼 양형 기준이 혹시 어떻게 되나요?
보통 일반적으로 음주 상태로 교통사고를 일으켜서 인적 피해를 발생시킨 경우에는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죄하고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죄가 경합해서 성립하고 적용되게 됩니다. 그런데 음주 또는 뭐 약물의 영향으로 정상적인 운전할 수 없는 상태에서 운전을 해서 그 영향을 받아서 교통사고가 발생했고 인적 피해까지 발생한 경우에는 형사법상 위험운전 치사상죄로 처벌을 하게 되는데요. 그 위험운전 치사상죄 관련해서는 양형 기준이 기존에는 존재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신설함으로써 기본적으로 가중사유나 감경사유가 있지 않을 때에는 피해자가 사망했을 경우에는 2년 이상 5년 이하의 형을 선고하도록 권고하고, 피해자 혹시라도 상해를 입은 경우에는 10개월 이상 2년 6개월 이하의 형을 선고하도록 양형 기준이 신설되었습니다.
그 양형 기준에서 혹시 벗어나는 사례도 있나요?
음. 법관은 양형 기준에 무조건 구속돼서 그 기준으로 설정된 양형만 선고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양형 기준에서 벗어나는 판결도 선고될 수 있습니다.
아.